안녕하세요. 골드만 TV 류경호 원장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뵈서 반가운 이창기 원장님과 유재만 원장님. 뭐 따로 인사를 안 하셔도 <laughs> 이제 저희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이제 이름 정도는 조금 알아주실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가끔 요즘에 보면은 유튜브에서 봤는데 <laughs>
<laughs> 네, 맞아요.
감사하죠.
그리고 이제 저랑 조정 원장님 계시잖아요. 저랑 이제 진료실 바로 옆에 쓰고 계신데 두 분이 같은 병원에 계시네? <laughs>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영상에서 보시니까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하여튼 저희 세 명 혹시나 나중에 진료실에서 보시면은 저희가 또 반갑게 인사를 드리면서 진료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오늘도 질환 가지고 한번 저희가 모였는데, 예전에 저희가 이제 고환 통증, 음낭통증 가지고 한번 브로드하게 한번 다뤄보는 이런 질환도 있고 이런 질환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질환이 있는 거를 말씀드렸는데, 사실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좀 답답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도대체 음낭이 불편한 게, 고환이 불편한 게 어떤 질환이라는 걸 좀 명쾌하게 좀 얘기 좀 해달라. 사실은 이거는 진료실에서 저희가 환자분들을 뵈야지만 어떤 단서나 증상을 가지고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영상에서 이렇게 다 한꺼번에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서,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고환이나 또는 부고환에
그렇죠. 네. 염.
생길 수 있는 염증에 대해서 한번 먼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항상 하듯이 순차적으로 이 어떤 질환인지 그리고 원인은 어떤지 한번 이창기 원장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순차적. 먼저 이제 고환이나 부고환염 같은 경우는 이제 원인으로 뭐 세균이 제일 흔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거 외에도 뭐 바이러스나 다른 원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형적인 증상으로는 갑자기 고환 쪽이 음낭이 너무 아파서 이제 병원을 오시고 이제 살짝만 건드리려고 해도 고환 자체가 많이 부어 있고 이제 압통이 심한 게 이제 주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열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으로는 이제 말씀드렸던 그런 게 제일 전형적으로 볼 수 있고요. 그 심하신 경우엔 뭐 부고환염이 이제 고환염까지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는데 이는 그렇게 뭐 흔하게 보이진 않는데 뭐 가능은 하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로 뭐 연령에 따라서도 그 원인 세균이 다를 수가 있고 아무래도 젊은 연령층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성관계에 의해서 이제 전파될 수 있는 균들이 원인균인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이제 고령인 경우엔 뭐 대장균이나 이런 일반 세균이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이런 성병균, 뭐 일반 세균, 뭐 바이러스 이런 걸 수도 있는데, 또 저희가 감기도 그렇지만 또 유독 또 잘 걸리는 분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이런 부고환염, 고환염을 또 잘 걸릴 수 있는 어떤 뭐 위험 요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잘 걸릴 수 있는 경우가 있을까요?
이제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성관계, 그러니까 성적으로 이제 이렇게 좀 활발한 분이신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더 확률적으로 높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이제 선천적이나 이렇게 요로 쪽이 기형이 있거나 비정상적인 구조로 있는 경우에 좀 더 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물지만 저희가 하는 뭐 정관 수술이나 전립선 비대증 수술 후에도 정말 드물게 간혹 부고환염이 생겨서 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환이 아파요 또는 고환이 불편해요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무조건 염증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
사실 표현도 좀 다르긴 한데 고환이 땡기는 것 같아요, 묵직해요, 뭐 사타구니 또는 서혜부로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여러 가지 증상을 저희가 종합을 해서 판단을 하는데, 어쨌든 고환 이쪽 음낭에 불편한 게 어떤 질환들을 또 생각할 수 있는지 그건 류제만 원장님께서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네, 일단은 저는 크게 이제 고환 자체에 뭔가 질환이 생기는 경우랑 이제 다른 장기에 문제가 있어서 고환이 아프신 경우랑 둘로 이제 일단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고환 자체에 문제가 생긴 것들 중에서 가장 흔한 게 이제 부고환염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거 외에 이제 고환이 갑자기 확 꼬여 있는 경우에, 그런 경우에 아무래도 고환 쪽으로 피가 못 들어가기 때문에 괴사가 될 수가 있죠. 주로는 이제 사실 뭐 초등학생 정도의 저기 어린 나이에 조금 더 잘 발생을 하고, 뭐 아까 말씀하신 거랑 약간 비슷하게 급작스럽게 심한 통증, 또 이제 고환이 땡땡 붓고 그냥 피가 안 통해서 괴사가 되니까, 그 질환의 경우에는 그거를 바로 그걸 풀어주거나 수술적으로 처치를 하지 않으면 이제 괴사가 오래 진행이 되면 이제 고환이 썩어버리고 되돌릴 수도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이창기 원장님이 말씀하신 그런 증상이 있을 때 꼭 감별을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질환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이제 많이 드물긴 하지만 가끔 이제 고환에 암이 생겨서 이제 그럴 수도 있죠. 물론 이제 고환암은 대부분은 이제 통증이 그렇게 있지는 않으시고 그냥 보통 만져지는 걸로 이제 진단이 되긴 하지만 이제 당연히 중요한 병이긴 하고, 그리고 이제 정계정맥류라고 이제 오래 서 있거나 할 때 종아리에 풀뚝풀뚝 혈관이 튀어나오는 하지정맥류처럼 고환에도 이제 그러한 병 때문에 고환에 통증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게 이제 고환 자체에 뭔가 문제가 생겨서 생길 수 있는 통증들이고, 다른 장기에서 문제가 생겨서 생길 수 있는 것들 중에 대표적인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요로결석이고요. 예, 물론 이제 고환이 통증이 있을 때 실제로 요로결석으로 진단이 되는 경우가 이렇게 아주 흔한 건 아니지만, 요로결석은 이제 극심한 옆구리 통증이 주증상이고 한데, 이게 이제 고환 쪽이 관할하는 신경이 똑같기 때문에 이제 연관통으로 고환이 유독 아프신데 그게 이제 요로결석으로 진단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뭐 그래서 소변에 뭐 피가 섞여 나오거나 이러한 동반 증상이 있을 때 조금 더 의심을 해볼 수 있고, 또는 이제 뭐 전립선염, 고환이랑 정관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립선염에 의한 통증인 경우도 있고, 또는 이제 좀 연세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이제 서혜부 탈장 같은 경우에 장이 고환 쪽으로 이제 튀어나오는데 그게 경우에 따라서 이제 통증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다른 장기에 의해 고환의 통증이 있을 수 있는 원인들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가 고환 음낭 통증이 있는 질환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보면 이제 이렇게 쭉 나오는데, 저희가 진료실에서는 사실 고환 통증만 듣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초음파 보고 다른 또 배뇨 증상, 소변이 어떤지, 그다음에 주변에 뭐 골반에 따른 불편감, 회음부 불편감 이런 거 다 보고 딱 이런 여러 질환 중에서 어느 질환인지를 판단을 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아까 전립선염 같은 경우도 또 고환염, 부고환염이 동반돼서 같이 동시에 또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정말 잘 저희가 감별을 해야죠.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laughs> 저희가 감별해야 되고, 부고환염, 고환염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사실 좀 아프다는 표현을 좀 하는 것 같고, 걸어 다닐 때도 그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살짝 촉진을 할 때도 압통이 좀 있거든요.
많이
아 하고 이렇게. 근데 정말 약한 경우에는 이제 묵직하게 불편한 분도 있지만, 어떤 분은 이렇게 걸을 때 여기서 막 흔들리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할 정도로 심한 분도 있었고, 이 증상이 보통 교과서적으로는 어떻게 나타나나요?
부고환염의 경우에 이제 고환을 이제 옆으로 우리 얼굴에 약간 귀 모양으로 생겨서 이렇게 감싸고 있는 조직인데, 그래서 고환 옆으로 그 염증이 있는 부위가 붓기 때문에 그 부위의 통증 또 이제 만졌을 때 압통이 이제 주증상이겠고, 정자가 이동한 통로에 이제 정관을 따라서 연결이 된 조직이기 때문에 양측 그 서혜부 쪽이나 이제 하복부까지도 통증이 올라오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급성으로 부고환염이 오는 경우에는 그게 이제 그런 염증이 전신적으로 퍼지기도 하잖아요. 특히나 조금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좀 고령이신 분들은 그러면 이제 심하게로는 뭐 패혈증까지도 가시는 경우도 이제 뭐 대학병원 응급실이나 이런 데까지 가기도 하시는데, 그럴 정도로 이제 전신적인 염증 증상, 뭐 고열 등의 그런 거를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경우에 이제 입원해서 뭐 항생제 먹는 약뿐만 아니라 항생제 정맥 주사 같은 거를 맞아야 될 수도 있고, 이제 고환은 이제 양쪽에 있고 고환은 원래 하는 역할이 정자를 만들어내는 거니까, 근데 이제 양쪽에 다 염증이 생긴 경우에는 정자가 이동하는 통로를 염증에 의해서 조금 막아가지고 뭐 불임이나 이런 걸 초래하는 이제 합병증을, 후유증을 일으킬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저도 뵀던 20대 남성분이셨는데 열을 동반하신 거예요. 그리고 딱 봐도 너무 많이 부어 있어서 더구나 양측성이고, 집에서 부모님까지 병원에 전화를 하셔서 저희 직원이 상담을 하고 받았는데 입원을 좀 시켜주시면 안 되냐. 근데 저도 입원을 좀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절대 안정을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열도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본인 막 얼굴을 봐도 너무 안 좋은데 본인께서 아, 나 이거 회사 때문에 도저히 지금 입원을 할 수가 없다. 괜히 입원을 또 안 하시니까 제가 또 불안한 거예요. 또 괜히 힘든 상태에서 일하시다가 괜히 나는 응급실을 간다든지 더 안 좋아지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정말 이런 경우에는 증상도 컨트롤 해야 되지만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또 20대니까 불임을 또 걱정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치료해서 빨리 호전이 돼야지, 잘못하면 후유증으로 생식 기능에도 영향을 미치니까 그것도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대략 저희가 보고 이제 만져보고 눈으로 보고 증상을 들으면 진단을 할 수 있는데 의학적으로 진단을 정확히 하려면은 그걸 정리를 한 번 더 이제 주시죠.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문진 과정에서 많이 좀 의심을 하게 되는 게 있기는 하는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부고환 부위를 딱 촉진을 했을 때 아 소리 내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딱 만졌을 때. 그리고 초음파에서 실제로 부고환의 염증이나 뭐 붓기나 뭐 그런 피가 쏠려 있는 양상들이 보이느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래 부고환이라고 하는 걸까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는데, 고환에서 정자 만들어지면 부고환을 따라서 이제 정자가 이동해서 정관을 따라서 이제 전립선으로 가게 되는 이런 정자가 이동한 통로이기 때문에 정액을 받았을 때 염증이 이제 정액에 보이는 경우들도 있고요. 염증이 아까 말씀하신 사례처럼 조금 굉장히 심하게 생기는 경우에는 기본적인 소변 검사에서까지도 이제 염증이 나온 경우도 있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원장님도 진료실에서 혹시 고환에 뭐가 만져져요 해서 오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그럼
실제로 부고환인데
네, 맞아요. 많이들. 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혹시 손이 거기 가 계시면 안 되는데 <laughs> 이렇게 만져보면은 고환 뒤쪽에 뭐가 또 하나 만져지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부고환이라고 하는 건데 진짜 예민하거든요. 살짝만 눌러도 되게 아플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샤워하시거나 이렇게 하다가 고환 뒤에 뭐가 만져지는데 그런 경우에는 아, 부고환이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은데 그래도 좀 이상하다 그러면 빨리 가까운 비뇨의학과에서 실제로 얼마 전에 물혹 시스트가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걸 정말 이상해서 왔어요 해서 봤는데 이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정말로 염증 없이 아무 문제 없는데 그냥 말씀하신 것처럼 샤워하다가 고환 옆에 무슨 혹이 만져져요 해가지고 걱정돼서 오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실제 초음파에 보면 그냥 부고환 정상 조직인 경우도 꽤 있습니다.
맞아요.
지금 이제 초음파나 뭐 이런 여러 검사를 통해 진단을 했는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치료죠.
치료죠.
물론 진단도 중요하지만 이제 치료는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는지 이창기 원장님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